자, 반갑습니다. 어, 한 주가 마무리가 어, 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잭슨홀 미팅 관련해서 계속 눈치를 좀 보는 한 주가 어, 아니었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뭐 지수도 그렇게 큰 변화 없이 좀 약세 흐름이 좀 어, 나오는 모습이었죠. 자, 어떻게 될지 뭐 일단 다음 주에는 음, 방향성이 좀 정해지는 한 주가 되기를 바라 보겠습니다. 어. 자, 일단 오늘 매도 종목은 음, 분산 계좌에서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어, 지금 반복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다시 사고 또 올라올 때 또 어, 일 차 매도가 진행되는 모습이죠. 요거는 뭐 어제 설명을 어, 좀 드리긴 했는데 차트적으로는 설명을 또 자세히 안 드려서 차트 부분을 설명을 한번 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선을 어, 하나 긋고 어, 여기 약간 위쪽에 이렇게 어, 그어보면 여기서 저항, 여기서 지지, 그리고 여기서 지지, 여기서 저항, 어, 그리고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오는 모습이고 지금 요 뒤쪽에서는 또 저항을 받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한 팔천 원대 초반 정도까지가 중요한 자리이다. 그리고 멀리까지 확대를 해서 이렇게 딱 보면은 또 여기 요, 요 정도까지죠. 어, 한 팔천백 원대 정도까지 계속 캔들 몸통 기준으로 저항이 놓여 있는 자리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를 어, 돌파를 해주면 이제 다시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서는 어, 저항을 받고 떨어지면 다시 사고를 반복하고 뚫어내고 올라가면 추세적인 매매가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거래량도 좋고 어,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 해당 종목이 거의 항상 대장급으로 움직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뭐 이 종목이 안 가면 다른 종목도 안 간다 라고 보는 게 어, 맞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코인이 상승한다라고 생각하면 이 종목도 같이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씨엔지 하이테크라는 종목이고, 요것도 제가 아마 분산계좌 매매한다라고 하면서 소외된 종목이지만 뭐 남들 관심 없을 때 어, 어, 요런 종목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죠. 자, 얘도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어 보시면 여기 돌파 이후에 지지받고 날아갔던 자리죠. 그래서 여기서 내려오니까 저항을 계속 받다가 또다시 넘어가는 자리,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얘도 실적이 매년 잘 나오는 회사이죠. 자, 그런 회사가 오늘 어, 일단 시간에도 조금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어, 얘도 뭐 내려오면 또 다시 사는 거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 다 어, 실적이 매년 흑자가 나오는 어, 회사들 중에서만 거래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매매된 종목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두 종목만 매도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분산 계좌로 한 종목을 편입을 시켰는데 한국토지신탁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은 뭐 신탁사니까 뭐 당연히 부동산 관련된 회사라고 이렇게 다 아시겠죠. 어, 보이면 뭐 담보신탁, 뭐 관리신탁, 뭐 등등 뭐 신탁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 부동산 경기가, 어, 안 좋고 금리가 인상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맞죠? 지금 삼천 원대에서 어, 구백 원대까지니까 삼분의 일 토막이 넘게 빠졌었죠. 어, 그리고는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요 정도 빠졌으면 이제 빠질 만큼 다 빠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빠진 상태에서 거래량이 살짝 살짝 증가한다. 그래서 바닥 가능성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억대, 음, 그리고 어, 매출액은 뭐 이천억대에서 놀고 있죠. 그리고 한참 좋을 때는 영업이익 천억씩 나오던 게 지금, 어, 삼백억대까지 쪼그라져 있죠. 그리고, 어, 일 분기 때 칠십억, 이 분기 때도 봤는데 이 분기 때도 일단 흑자는 나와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전자공시 보면, 어, 영업이익이, 어, 백이십억 나와 있네요. 맞죠? 어, 그래서 상반기 때 한 백구십육억, 어, 그래서 작년보다는 실적이 조금 개선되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면 배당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돼 있죠. 그래서 배당을 한번 볼게요. 배당, 어, 배당 일정을 이렇게 보면 실적이 빠지면서, 어, 배당금도 감소했죠. 어, 일단 실적이 제일 좋을 때 기준으로 백십 원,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백 원 정도. 여기 보면 실적에 따라서 배당금이 좀 편차가 있지만 괜찮았을 때는 백 원 정도까지는 줬죠. 맞죠? 그러면 지금, 어, 현재는 실적이 안 좋아서 한 칠십 원이면 지금 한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되는 배당이지만, 어, 지금도 좋죠. 근데 만약에, 어, 나중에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고 금리 인하가, 어, 된다. 어, 그리고 뭐 미래를 좀 본다면 또 실적이 개선, 어, 되면서 배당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지금 가격대를 딱 봤을 때 한 십 퍼센트 수준의 배당을 미래에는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뭐 더 빠지면 배당은 또 계속 또 올라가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일단 차트를 봤을 때는 완전 바닥 구간까지 빠져 있는 모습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주봉상에서도 뭐 완전 많이 빠졌죠. 어, 연봉, 연봉상에서도 보면 지금 주가 수준이 이천십삼 년도 어, 보다도 저점을 더 내려가 있죠. 그러면 현재 주가 수준은 한 이천십이 년대 어, 이 정도 주가 수준까지 빠져 있다. 그만큼 많이 빠졌다라고 봐야 되겠죠. 최고점 대비해서는 사분의 일, 어, 한 칠십오 퍼센트까지 빠진 거다, 맞죠? 어, 엄청 빠-, 많이 빠진 거죠. 그래서 이 정도부터는 뭐 아래로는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없지 않겠나 하는, 어, 수준으로 빠졌다. 그래서 만약에 이전에 완전 저점 구간들인 오백 원대까지 빠지면 지금부터 절반이죠. 그러면, 어, 지금부터 절반까지 빠진다고 하면 가만히 있어도 배당이 구 퍼센트. 어, 그리고 뭐 여기서부터 만약에 실적이, 어, 좋아진, 좋아진다 해서 배당을 뭐 백 원을, 어, 준다 라고 하면은 배당이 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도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까지 빠지면 완전 thank you다. 어, 대신 실적이, 어, 빠지전, 빠져서는 안 되겠죠. 실적이 지금, 어, 상태에서 더 빠지지 않고, 어, 개선되는 상황에서 요, 요까지 빠진다면은, 어, 완전 초대박 배당을 받을 수도 있다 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뭐 요까지 빠질 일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일단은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지점에서 지금 시총 이천억 되면, 어, 상당히 낮은 수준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뭐 빠져, 빠지면 빠진 대로 저는 더 좋고, 안 빠져, 아, 여기서 안 빠지고 여기서 좀 뒤다가, 어, 올라가도 좋고, 뭐가 되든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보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도 뭐 실적이 개선되면 지금 자리에서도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기-, 배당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 차트 바닥 구간에서, 어, 놓여 있고 실적도 개선되고 있다. 어, 그리고 하반기 우리는 금리 인하를 기대를 하고 있고 거의 확정적으로, 어, 하는데 얼마를 하느냐, 이걸 가지고 고민하는 시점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좀 뭐 긴 호흡으로 일, 이 년 정도 본다면 충분히 많이 올라갈 수도 있지 않겠나. 어, 최소 못 올라도 뭐, 어, 뭐 한 삼, 사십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올라가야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음, 요거 한국토지신탁이라는 종목도 지금은 아무도 관심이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관심을 가질 수가 있다. 아무도 관심이 없지만 배당이 좋고, 어, 여기 보시면 비피에스 대비해서 사분의 일 수준의 실적이 turnaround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저 같은 사람은, 어, 이런 종목을 보는 시점이다. 대신에 뭐 긴 호흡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어, 빨리 안 가면 당연히 지겹겠죠. 그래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종목을 보시면은 당연히 답답하겠죠. 어, 답답할 수밖에 없다. 근데 어, 긴 호흡으로 어, 은행의 적금 대신에 뭔가 찾는다 하면 이거만한 종목이 또 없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거의 망할 가능성은 없다. 어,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부동산 시장이 완전 붕괴돼서 휴지 조각이 되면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아니다라고 하면 어, 그럴 가능성은 없죠. 그래서 뭐 아파트를 많이 어, 짓게 되면, 공급하게 되면은 뭐 이 회사의 실적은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어, 일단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여기서 지지받던 자리가 저항, 저항. 여기서 공방을 벌어지면 다시 올라오는 자리죠. 그래서 어, 여기 아래서는 뭔가 일단 바닥의 가능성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는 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토지신탁, 어, 이런 회사도 일단은 어, 남들이 관심 없지만 저는 관심을 가져보겠다. 얼마 전에도 제가 관심, 남들이 관심 없는 종목이지만 저는 관심을 가지고 어, 보겠다라고 말씀드렸던 분산계좌 적용 종목들이 어, 결국 다 올라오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어, 뭐가 됐든지 간에 실, 어, 이슈가 있으면 빨리 올라가는 거고, 어, 이슈가 없으면 실적으로라도 천천히 올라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결국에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어, 거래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얼마 전에 분산계좌 어, 종목을 종목을 안 적어놨나 보네요. 뭐가 어떤 종목인지. 음, 저 뭐 정확하게 이름이 다 기억나진 않습니다. 기억나진 않는데 아무튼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어, 아마 다 올라왔을 것으로 어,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어, 지금 씨엔지 하이테크도 얼마 전에 분산계좌 적용 종목이었죠. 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어, 최대한 좋은 종목을 저는 아래로 받는다. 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